대학생 가해자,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가족의 그림자와 조작된 결과. 대학생 가해자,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대학생 가해자가 되는 이유. 대학생이 사회에서 가해자로 지적받는 이유에는 단순한 개인적 특성이 아니라 복잡한 사회적 맥락이 깔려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많은 가해자들은 갈등 상황에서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 혹은 타인을 통제하기 위해 폭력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가족의 영향이나 환경적 요소는 크게 작용하며 이러한 가해자의 개인적 배경은 종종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숨겨진 가족의 그림자. 대학생 가해자의 행동 이면에는 가족 상황이 엮여 있어 대개는 정상적인 가족 구조에서 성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부정적인 행동을 정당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 내 문제가 있었던 학생 혹은 주위에서 그런 행동을 강요받았던 경험이 있는 경우 그들의 행동은 비이성적이고 종종 충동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윤리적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반의 문제로 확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주는 행동으로 이는 단순한 개인적 공격이 아닙니다. 이 현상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피해자에 대한 불쾌한 말이나 조롱이 근처에서 자주 벌어집니다. 이를 경험한 사람들은 느끼기 어렵지만 이러한 행동은 이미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가까운 방에서 발생하는 소음 뒤에 숨겨진 조롱의 메시지를 분명히 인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격은 나이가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해 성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해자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종종 정상인이 아닌 보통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불안정한 사회 구조 속에서 조종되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고 있는 것입니다. 심각한 피해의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